어서오세요. 함께하는 행복 박시연의 다육 식물 이야기. 오늘도 저희 집 식물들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식물도 아주 건강하고 짱짱한 식물입니다. 요즘같이 날씨가 더운 날에는 무름병으로 식물들을 빠이빠이 하는 경우가 참 많죠. 그렇죠? 근데 저희 집 식물들은 받아보신 분들은 만족도가 되게 높습니다. 아, 짱짱했어. 근데 아쉽게도 제 구독자는 많지만 구매하시는 분 좀 적네요. <laughs> 이유는 다 있겠지요. 그렇죠? 아주 아주 짱짱한 식물들을 오늘도 달려보겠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 있죠. 자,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구성을 아주 다양하게 해서 구성을 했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보시면은 제가 이 아이를 테이프로 붙인다는 게 자막 안 들어가겠습니다. 자막 들어가면 새벽 때가 3시, 2시, 2시간 정도 잠을 못 자거든요. 그래서 아쉽겠지만, 자, 글자 좀 잘 보세요. 10개 구성으로 했고 세트가 갑니다. 택배비 포함해서 48,000원에 가는데, 번호가 5번부터 시작을 해 볼게요. 자, 5번 같은 경우에는 제스타 들어가고요. 5번 구성입니다. 5번 구성 요렇게 해서 들어갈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10개 구성이 들어가는데, 두 개, 퍼플 딜라이트는 이제 두 개가, 5번부터 시작해서 8번까지 두 개씩 두 개씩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구성에는 뺐습니다. 그래서 요 이제 5번 구성만 잘 보시면 돼요. 자, 5번 구성 같은 경우에는 제스타가 들어가고요. 양진 들어갑니다. 양진. 다 이름표는 다 갑니다. 이름표는 다 동봉하고요. 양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 약간씩은 다 검출은 있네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식물은 마리아 검무지입니다. 여기 보시면 금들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마리아 검무지에서 가고요. 아르제죠. 아르제. 자, 아르제 가고요. 그리고 립스틱 갑니다. 립스틱 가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누브라. 누브라도 검무지고요. 아주 아주 짱짱하게 굳혀진 식물입니다. 정말 색깔이 예쁘고요. 짱짱하게 굳혀졌는 식물 누브라 가고, 그리고 덴드라 잼 갑니다. 자, 덴드라 잼도 아주 아주 묵혀졌고요. 이렇게 목대 보이시죠? 제가 목대를 조금 훑었습니다. 자, 덴드라 잼 그리고 퍼플 딜라이트는 기본적으로 두 개씩 들어간다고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은 이 아이는 애플민 자연군생이고요. 요렇게 해서 5번입니다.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죠. 사진 캡처해서 주셔도 되고요. 어차피 5번 주문을 주시면은 제가 그대로 해서 포장을 합니다. 자, 그러면 6번 가겠습니다. 자, 6번 구성은 이렇게 해서, 자, 6번 구성으로 해 가볼게요. 6번 구성 같은 경우에도 제스타가 들어가고요. 자, 사이즈 들어가면 제스타, 그리고 펑킨, 색깔이 아주 은은하게 물이 드는 펑킨 들어가고요. 그리고 마리아 근무지 갑니다. 마리아 근무지 가고요. 사이즈는 작지 않습니다. 밥이라든지 보시고, 그리고 TM 갑니다. TM 아주 아주 짱짱하게 굳혀져 있는 식물이고요. 그리고 덴드라 잼 갑니다. 이런 군생 같은 경우에는 포장 중이에요. 분리될 수 있고요. 잎장은 떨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립스틱 갑니다. 립스틱도 아주 아주 묵은둥이고요. 자, 이런 아이들은 제가 하면서 다 정리해서 보내드리고요. 자, 누구라도 다 근무지입니다. 보시면 이런 데 보시면은 금들이 밖에서 노숙을 하다 보니까, 자, 지금 보시는 애플민 요들에서 갑니다. 요들에서 식물만 뽑아서 갑니다. 요즘같이 이렇게 날씨가 더운 날에는 보면은 많은 분들이 지금 시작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식물 뽑아서 가면 죽지 않을까? 안 죽습니다. 한여름에 날씨가 습할 때도 식물 같은 경우에는 뽑아서 내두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식물이 훨씬 더 건강해요. 물 같은 경우에는 식물을 만졌을 때 말랑말랑 할 때 물을 주셔야 되고, 자, 7번 갑니다. 7번도 제스타 가고요. 그리고 펑킨 갑니다. 펑킨. 그리고 마리아 근무지 가고요. 마리아 근무지, 그리고 TM 가고요. 그리고 덴드라 잼 갑니다. 덴드라 잼, 그리고 립스틱. 지금 보시는 애플민도 한몸 자연군생이고요. 그리고 야에는 크리스마스 금인무지입니다. 자, 크리스마스 금무지인데, 자, 이런 데 보시면은 크리스마스 금무지도 가격은 있습니다. 이런 데 보시면 다 금이 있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렇게 도 있고, 제가 이런 아이들은 다 금으로 해서 빼놨던 식물이기 때문에 크리스마스 금무지가 가고요. 그리고 이제 8번 가볼게요. 자, 8번 요렇게 해서 찰까닥 하시면 돼요. 8번 다 구성은 비슷합니다. 구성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자, 8번 같은 경우에도 제스타 가고요. 그리고 양진 군생입니다. 따글따글따글한 자연 군생이고요. 양진 12cm 포트에 있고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마리아 건무지 가고요. TM 가고요. 립스틱 가고요. 누브라 얘도 건무지고요. 그리고 애플민, 덴드라잼, 그리고 두 개씩의 이제 퍼플 딜라이트가 두 개씩 해서 들어간다고 말씀드렸어요. 이렇게 해서 세트 얼마 48,000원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아이고, 손이 미끄러워서 빠질 뻔했습니다. 자, 세트. 자, 48,000원의 세트. 택배비 포함해서 48,000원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6월달부터는 제가 5월달에는 한 달 후에, 한 달 그전 후에 아마 제가 영상을 올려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진주 갑니다. 6월 1일부터 진주 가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고전에 한번 영상도 올릴 수 있으면 한번 올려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화이트 샴페인. 묵으면 아주 붉게 물드는 화이트 샴페인 사이즈 가겠습니다. 자, 단품 두 개의 식물이고 6,000원에 갑니다. 6,000원에 가고요. 이름표 한번 더 가겠습니다. 자, 샴페인 금액은 6,000원에 가고 아주 붉게 해서 물 들어간 식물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페리어독트 같은 경우에도 자연군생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금액은 18,000원에 가고요. 완전 묵은둥이죠. 자, 위에서 한번 보시고 완전 묵은둥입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정말 자구가 따글따글하게 많이 있습니다. 자, 금액은 18,000원에 가고 단품입니다. 그리고 콜리 가겠습니다. 콜리도 시중가 25,000원에 나가는 콜리 금액은 15,000원에 가고요. 보시는 것처럼 콜리도 지금 보시는 5개, 하나, 둘, 셋, 넷, 5개의 콜리 아주 아주 예쁘게 해서 잘 묵었습니다. 금액은 15,000원에 가고요. 요 식물은 가운데 요렇게 해서 낀 게 있네요. 요렇게 해서 자구는 총 5개의 자구로 해서 랜덤으로 해서 15,000원에 가겠습니다. 콜리 금액은 15,000원이고요. 저희는 오늘도 오늘은 뭐 식물이 많지 않으니까 그렇죠. 2만원부터 또 택배를 시작해야 되겠다 그렇죠. 5만원 이상은 택배비 무료인데 세트는 세트 빼고요. 세트에다가 추가해서 쓰는 그건 안 됩니다. 아셨죠? 세트는 세트 따로 나가겠습니다. 자, 하이트라인. 하이트라인은 금액은 10,000원이고요. 세트에 추가해서 이거는 안 돼요. 왜냐면 포장이 박스가 한정이기 때문에. 자, 하이트라인도 그냥 제가 10,000원에 드리겠습니다. 앞전도 제가 10,000원에 드렸는데요. 자, 하이트라인 같은 경우에도 펌킨처럼 색깔이 은은하게 해서 물이 드는데 정말 고급스럽게 물이 드는 식물 중에 하나입니다. 이 아이도 처음 수입할 때는 금액이 어마어마했었죠. 그렇죠? 자, 지금 보시는 하이트라인도 자연군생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올리비아. 지금 물이 많이 빠졌습니다. 요 끈 라인 보이시죠? 요 끈 라인처럼 이렇게 아주 붉게 해서 물들은 저희 집 올리비아. 이 식물은 샘플용이고요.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 구매할 올리비아입니다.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금액은 제가 10,000원에 드릴게요. 아주 짱짱하게 잘 굳혀져 있는 식물입니다. 얼굴 잘 다져져 있고요. 이 아이도 제가 금액은 12,000원에 받아야 되는데, 자, 6,000원에 갑니다. 사이즈 보이시죠? 이렇게 해서 올리비아 세 식물만 가고요. 자, 세 식물 랜덤으로 해서 뽑아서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식물 같은 경우에는 제가 흙을 한 3핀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1cm 정도만 남기고 가위로 짤뚝 잘라갖고 보내드려요. 분생 같은 경우에는 분리가 잘 되기 때문에 하엽 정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 구독자님들은 심고 나서 하엽 정리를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식물이 다 쏟아집니다. 다 분리가 된다는 말이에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올리비아 5,000원의 올리비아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9cm 포트에 있고, 그리고 자, 5,000원에 올리비아는 금액은 5,000원이고요. 두 식물. 자, 지금 보시는 식물 같은 경우에는 5,000원에 갑니다. 5,000원에 온슬로우. 묵으면 아주 빨갛게 물드는 온슬로우고요. 그리고 2번의 온슬로우는 랜덤으로 해서 이렇게 세 식물이 있습니다. 자, 세 식물 보이시죠? 요 세 식물. 이 식물들은 10,000원에 갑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짱짱하게 굳혀졌습니다. 금액을 금액도 보셔야 되지만 식물이 얼마큼 묵었냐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 묵었냐에 따라 가지고 금액이 차이가 난답니다. 자, 이번에 온슬로우는 랜덤으로 해서 10,000원에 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캡처 되셨죠? 이렇게 해서 온슬로우 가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크림베리라는 식물이고요. 크림베리는 금액은 18,000원에 가는데 요 라인의 끝에 보이시죠? 빨갛게 해서 물이 들고요. 12cm 포트에 있는데 따글따글따글 합니다. 정말. 아우, 제가 지금 손에 수분이 없으니까 식물 자체가 이렇게 크림베리 이 아이도 큰 화분에 심으면 금액이 많이 이제 상승합니다. 근데 오늘은 제가 요 식물 18,000원에 드릴게요. 자, 사이즈는 한번 재봐 드리겠습니다. 큰 화분에 심으셔가지고 정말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보이시나요? 사이즈 보이시죠? 잘 굳혀진 식물이고요. 휴미리스는 금액은 12,000원에 갑니다. 휴미리스. 자, 짝을 정말 잘 다져져 있는 식물이고요. 휴미리스도 물이 들면 은은하게 해서 물이 듭니다. 앞전에 10,000원에 했던 식물은 시집을 갔고요. 이 아이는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완전하게 이게 군생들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구도 많이 달려 있고요. 금액은 12,000원에 단품으로 가고요. 그리고 피어리스 가겠습니다. 자, 피어리스도 사이즈 보시고, 자, 사이즈 보시고, 자, 피어리스 같은 경우에는 보시는 것처럼 이 아이는 적심군생으로 해서 만들었습니다. 얼굴은 다 이게 이렇게 잘 다져져 있고요. 작은 화분에 심으셔가지고 심어주세요. 제가 여기 있습니다. 요즘 날씨가 내일부터 비가 온다 그러죠. 그렇죠? 비가 온다 그러니까 약간 습기가 있지만 식물은 충분하게 말리신 후에 심어주시면 되고요. 흙은 젖은 화분에다가 심으면 안 됩니다. 흙이 젖어버리면 이 식물들은 다육이기 때문에 몸 자체에서 수분 많이 머금고 있는 식물이기 때문에 뿌리 자체가 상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요. 우리 구독자님들 또 상처나면 아프잖아요. 식물도 똑같습니다. 식물도 상처나면 거기서 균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아이들이 무름병으로 빠이빠이 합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노비도나인데 금액은 5,000원에 갑니다. 작습니다. 아주 작습니다. 5.5cm, 5.5cm 우리 엄지손가락 요 마디 보이시죠? 요 마디인데 묵었습니다. 자, 묵은둥이 5,000원에 갑니다. 작지만 묵은둥이입니다. 작지만 이 식물은 나이가 있고요. 자, 블루진 같은 경우에도 10,000원에 가는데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랜덤으로 해서 짱짱하고요. 블루진 금입니다. 자, 블루진 금이고요. 완전히 묵은둥이입니다. 7.5cm 분에 있습니다. 랜덤으로 해서 두 식물을 갈게요. 랜덤으로 해서 뽑아서 갑니다. 그리고 자, 샤롤로즈. 자, 샤롤로즈는 10,000원에 가고요. 자연군생입니다. 아주 아주 색감이 예쁘고 9cm 포트에 있는데 진짜 예쁘죠. 자, 이름표 한번 더 가겠습니다. 자, 샤롤로즈. 금액은 10,000원이고요. 이렇게 예쁜데 샤롤로즈도 묵으면은 빨갛게 물드는데, 야, 이거 샤롤로즈가 아니고 꼭 샤니 같다. 그쵸? 그쵸? 샤니 같아요. 그쵸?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신디. 신디는 7,000원에 가겠습니다. 신디 7.5cm 분에 있는데요. 제가 봐도 이 아이는 샤롤로즈가 아니고 신디 같습니다. 신디 일단 10,000원에 갈게요. 자, 신디는 7,000원에 갑니다. 7.5cm 분에 있는데 진짜 예쁘게 해서 묵었죠. 우리 구독자님 혹시 신디 가지고 계시는 분들도 이렇게 예쁘게 해서 묵었나요? 저희 집 신디 7.5cm 분에 있습니다. 자, 7.5cm 분에 있는 신디 7,000원에 가고요. 그리고 아이고 딱 봐도 어머 세상에 어쩜 저렇게 예쁘니, 그쵸? 예쁘다 너, 그쵸? 너 우리 집에 시집와라, 그렇게 해보세요. 자, 시집 가고 싶답니다. 샬롯이고요. 금액은 6,000원에 갑니다. 정말 잘 다져져 있는 식물이고요. 잘 다려졌죠. 금액은 랜덤으로 해서 갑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아모르. 아모르도 잘 다려졌습니다. 하나밖에 없고요. 7.5cm 분에 있습니다. 아모르 금액은 7,000원에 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찾으시죠? 이 식물은 몰로입니다. 몰로. 자, 요 몰로랑 요 몰로랑 비교가 되죠. 자, 몰로 철화는 15,000원에 가는데 7.5cm 분에 있고요. 이렇게 아래 생을 있습니다. 저는 구독자님들 아시겠지만, 물로서 키운 것이 아니고요. 이 식물도 제가 짱짱하게 키웠습니다. 짱짱하게, 저도 이게 여름에 물 줘가지고 좀 키워가지고 가을에 조금 더 금액을 높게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 그냥 한번 내볼게요. 약간의 금기는 조금씩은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몰로철화 랜덤으로 해서 가고요. 금액은 15,000원에 갑니다. 7.5cm 분에 있습니다. 이게 뒤에 보시면 금줄 짝짝 있는 거 보이시죠? 요 식물을 제가 15,000원에 내겠습니다. 물론 금은 금액이 있습니다. 7.5cm 분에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사이즈 한번 가봐 드릴게요. 사이즈는 자, 7.5cm 분인데 7cm 정도가 되고, 자, 이 식물은 5cm, 6cm 정도가 나오는데 아주 아주 짱짱합니다. 잘 붙여져 있는 식물입니다. 이 아이는 이 부분에 아마 요 두 개를 잘랐기 때문에 흉터 부분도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아주 아주 짱짱하죠. 정말 짱짱하게 잘 굳혀졌습니다. 흑장미입니다. 흑장미 묵은둥이고요. 금액은 8,000원에 가겠습니다. 7.5cm 분에 있는데 정말 젤리야 잘 됐죠. 요런 식물들 정말 예쁘게 해서 잘 굳혀져 있는 식물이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아가보이데스 철화인데요. 랜덤으로 해서 갈게요. 아가보이데스 철화. 요렇게 요즘 철화가 유행이죠. 한몸 군생일까요? 안 그러면 적심을 했을까요? 자, 랜덤으로 해서 가겠습니다. 7.5cm 분에 있지만 아주 아주 잘 굳혀져 있는 식물입니다. 그리고 자, 이 식물 같은 경우에는 이 아이도 아가보이데스입니다. 이렇게 이 아이는 생얼이 하나 있고요. 이 아이도 금이 있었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세 식물 랜덤으로 해서 5,000원에 가고요. 철화입니다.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아가보이데스 생얼인데, 이야, 진짜 이쁘죠? 짱짱히 굳혀졌습니다. 자, 이 식물도 5,000원에 갑니다. 7.5cm 분에 있고요. 자, 진리언금. 자, 진리언금. 이 아이는 10,000원에 갑니다. 사두군생이고요. 진리언금. 자, 진리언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금액은 10,000원에 가고요. 자, 지금 보시는 것은 깨알 사치철화. 이 아이는 5,000원에 갑니다. 마리아 건무주라 적혀 있는데 깨알 사치철화고요. 금액은 5,000원에 가겠습니다. 7.5cm 분에 있다고 말씀드렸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독일 샴페인. 이 아이도 5,000원에 갈게요. 5,000원. 가격표가 없나? 자, 독일 샴페인 금액은 5,000원에 갑니다. 12cm 포트에 있고요. 12cm 포트에 있습니다. 금액은 5,000원에 갑니다. 랜덤이고요. 그리고 블루애플 갈게요. 자, 블루애플은 20,000원에 갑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자연군생. 이는 군생 같은 경우에는 제가 포장 중에 분리될 수 있고요. 잎장은 떨어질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자연자구입니다. 따글따글따글따글 합니다. 자, 보이시죠? 나중에 요 손끝처럼 빨갛게 해서 물이 듭니다.
이 아이는 2만원에 갈게요. 정말 자연 자구가 많이 나와 있죠. 사이사이 다 나와 있고 목질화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제가 금액을 좀 더 받을 수 있는데 그냥 이 아이 그냥 하나만 2만원에 내볼게요. 그리고 자, 지금 보시는 것은 레몬로즈 자연군생 2만원에 했던 아이 요 아이, 자, 15,000원에 갑니다. 레몬로즈고요. 금액은 15,000원이고, 자, 레몬로즈는 목대 한번 보세요. 짱짱하죠. 짱짱합니다. 이 아이는 깊게 심어주시면 되고요. 얼굴 요렇게 되어 있고요. 짱짱이 굳혀져 있는 레몬로즈 금액은 15,000원에 가고, 자, 큐빅은 적심군생입니다. 자, 적심군생 깊게 해서 심어주시고요. 큐빅 브루스트라고 하는데 그냥 큐빅이라 해서 나갈게요. 이 아이는 10,000원에서 그냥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조금 더 나중에 제가 영상을 올릴 수 있을런지는 확실히 모르겠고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오세요. 아셨죠? 감사합니다.